추석, 크리스마스 같은 기념일 검색할 때 내 브랜드가 제일 먼저 보이면 어떨까요? 네이버가 새로 만든 기념일 광고. 기념일 광고는 기념일을 검색하는 순간 네이버가 보여주는 기념일 콘텐츠 바로 아래에 브랜드가 자연스럽게 붙어서 노출됩니다. 사실상 검색 첫 화면을 선점하는 브랜딩 광고죠. 기념일 광고는 주 단위 씨피티 방식으로 운영됩니다. 한 회차에 한두 개 브랜드만 노출되기 때문에 경쟁이 적고 브랜드 노출 효과가 매우 큽니다. 추석 선물, 크리스마스 기획전, 가전, 꽃, 케이크, 여행 상품처럼 기념일 검색 후 바로 구매가 많은 업종에 압도적으로 잘 맞습니다. 낙찰되면 그 주의 기념일 검색량을 사실상 독점하는 구조입니다. 추석 선물, 크리스마스 선물 등 기념일에 맞춰 매출이 급증하는 상품은 매출 상승과 브랜딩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광고입니다. 기념일 검색량을 그대로 가져오고 싶다면 네이버 기념일 광고를 꼭 활용해 보세요. 광고 세팅 및 집행이 필요하다면 바로 도와드릴게요. 하단 댓글 통해서 문의 주세요.